이게 이렇게 심각한 건가요? 뇌경색 제가 정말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이상하게 무겁고 마치 얇은 구름 한 겹이 눌러앉은 것처럼 느껴진 적이 있나요? 손이나 발이 몇 초 동안 갑자기 저려들었다가 다시 괜찮아져서 아, 그냥 잘 때 눌렸나 보다 하고 넘긴 적은요. 혹은 침대에서 일어났을 때 몸이 살짝 휘청거렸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그냥 지나친 적은 없나요? 이런 사소한 증상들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요즘 들어 반복되고 있다는 걸 눈치채셨나요? 그리고 혹시 몸이 무언가를 말하려는 것 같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나요? 만약 이런 이야기가 낯설지 않다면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저는 중년 환자 서른 명 넘게에게 아침에 이런 모호한 증상이 있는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거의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이 아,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며 그냥 넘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단순해 보이는 증상들이 때로는 더 조용하고 깊은 문제의 첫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제때 발견하지 못하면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전히 손발 저림은 그냥 자세 때문이고 가벼운 어지러움은 늦게 자서 그렇고 머리 무거움은 커피 부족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위험 신호를 과소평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인체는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반드시 신호를 보내지만 그 신호는 매우 미약합니다. 큰 폭풍이 항상 작은 바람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뇌혈관의 손상도 우리가 흔히 무시하는 작은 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혈관이 완전히 막혀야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가장 위험한 과정은 조용히 진행됩니다. 혈관이 서서히 좁아지면 뇌는 날마다 산소가 부족해지지만 통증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물때가 낀 배수관처럼 물은 점점 약해지지만 소리는 나지 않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 물때가 점점 쌓여 결국 완전히 막아버립니다. 인간의 몸에서는 그 순간이 바로 뇌졸중입니다. 갑작스럽고 빠르게 그리고 때로는 되돌릴 수 없이 찾아옵니다. 만약 그 사소한 증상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유감스럽게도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뇌의 한 부분으로 가는 혈액이 단 한 번 차단되어도 수백만 개의 뇌세포가 순식간에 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상처와 달리 뇌세포는 재생되지 않습니다. 그 부위가 손상되면 운동, 말하기, 기억력, 심지어 가족의 얼굴을 알아보는 능력까지도 예전처럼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런 상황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조금만 빨리 알아차리면 됩니다. 매일 아주 작은 습관 몇 가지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뇌혈관 막힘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신호를 제대로 인식하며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몸을 보호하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몸속 모든 것은 일정한 규칙을 따르고 그 규칙을 이해하면 당신은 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스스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사십 대, 오십 대 이상이라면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몸은 더 이상 이십 대처럼 움직이지 않고 혈관도 예전처럼 탄력적이지 않으며 면역 반응도 느려졌습니다. 이 시기에는 짠 음식, 늦게 잠들기, 커피 과다 섭취, 지속적인 스트레스 같은 작은 나쁜 습관 하나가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시기는 변화하면 효과가 가장 잘 나타나는 때이기도 합니다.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실천하면 당신의 뇌혈관 건강을 앞으로 수십 년 더 지켜낼 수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만약 이런 현실적이고 이해하기 쉬운 건강 정보가 당신이나 가족에게 필요하다고 느껴진다면 채널 구독과 팔로우를 눌러주세요. 한국에서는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한 번 도와주면 건강한 사람이 한 명 더 생긴다. 뇌경색 예방 관련된 주제를 더 다뤄주길 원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당신에게 가장 적합한 정보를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최우진입니다. 삼십 년 넘게 진료해온 전문의이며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랜 진료기간 동안 작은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여겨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사람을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건강하고 성실하던 남성이 단 몇 분 사이에 반신을 움직일 수 없게 된 경우도 있었고, 아침에 잠깐 손이 저린 걸 무시한 여성분이 그날 밤 큰 고비를 넘기지 못할 뻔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반대로 식습관이나 수면 습관처럼 사소한 것만 바꿔도 혈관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느 겨울 아침 서울에서 저는 얼굴은 피곤하지만 억지로 웃고 있는 중년 남성을 만났습니다. 그는 아침에 일어날 때 가끔 몇 초 정도 입 주변이 저린다고 말했습니다. 본인은 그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작은 증상이 때로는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혈관의 한 부분이 이미 육십 퍼센트나 좁아져 있었습니다. 그 상태로 계속 방치했다면 아주 작은 혈전 하나에도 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릴 수 있었죠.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우리의 몸은 문제가 생기기 전에 반드시 먼저 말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말을 듣느냐 못 듣느냐입니다. 뇌혈관은 하루아침에 좁아지는 것이 아니라 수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 축적 과정은 통증도 발열도 뚜렷한 증상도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미 늦은 후에야 알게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더 깊이 들어갈 겁니다. 우리 혈관 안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 왜 어떤 음식은 상태를 악화시키는 걸까? 그리고 자연스럽게 혈관을 깨끗하게 도와주는 과일은 무엇일까? 이 모든 것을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계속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뇌혈관이라고 말하면 많은 사람들은 두개골 깊숙한 곳에 있는 가느다란 관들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뇌혈관은 몸의 모든 기능을 연결하는 복잡한 고속도로 시스템과 매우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이 고속도로의 흐름이 조금만 느려져도 뇌의 한 부분은 즉시 영양 공급이 부족해지고 그 결과 아주 모호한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흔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년 동안 뇌졸중 위험을 안고 살아왔음에도 전혀 알지 못했다고 말하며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처음에 일어나는 일은 영화에서처럼 극심한 통증이 아닙니다. 대신 평소보다 머리가 조금 무거운 느낌, 일어설 때 약간의 어지러움 혹은 손이 몇 초간 저리다가 괜찮아지는 정도일 뿐입니다. 우리 몸은 매우 영리해서 큰 혈관이 좁아지면 작은 보조 혈관들이 스스로 넓어져 그 부족함을 메우려 합니다. 마치 고속도로가 막히면 차가 작은 골목길로 빠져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보조도로들은 작고 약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많은 흐름을 버티지 못합니다. 결국 과부하가 오면 몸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쉽게 피곤해지고 숨이 깊고 느려지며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것처럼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신호를 무시합니다. 많은 환자들은 증상이 이미 꽤 심해진 후에야 저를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은 몇 달 동안 계속 피곤했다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가끔 귀에서 윙하는 소리가 나다가 저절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들은 얼굴 한쪽이 저리거나 말이 약간 꼬이거나 몇 초 동안 시야가 어두워지는 경험을 하고 나서야 병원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때쯤이면 혈관은 이미 많이 좁아져 있고 뇌졸중 위험은 언제든 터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왜 혈관이 이렇게 좁아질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동맥경화, 반점, 플라크 축적, 오랜 기간 높은 혈압, 만성적인 저강도 염증. 이 요소들은 일주일이나 한 달 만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수년간의 생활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특히 한국은 짜게 먹는 식습관, 가공육 섭취, 튀김류 소비가 여전히 많기 때문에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저는 아직도 남도현 씨라는 환자가 경동맥 초음파 결과를 들었을 때의 표정을 기억합니다. 그의 혈관은 거의 육십오 퍼센트나 좁아져 있었습니다. 그가 가장 놀란 것은 숫자가 아니라 그 심각한 상태에도 어디 하나 아픈 곳이 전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에게 이것이 아주 정상적인 현상이라고 말했습니다. 혈관에는 피부처럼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좁아져도 아프지 않습니다. 바로 이 점이 이 질환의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왜 혈관이 이렇게 빠르게 나빠지는지 이야기할 때 저는 항상 네 가지 식품군을 가능한 한 빨리 줄이라고 강조합니다. 이건 유행이나 극단적인 절제에 대한 조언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사실로 이 네 가지 식품군은 혈관 노화를 빠르게 하고 염증을 증가시키며 혈관을 부드럽고 탄력 있는 상태에서 금속관처럼 딱딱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첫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한국에서는 아침에 소시지를 먹거나 간편한 캔고기를 사용하는 가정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품들은 다량의 소금과 아질산염 같은 보존제를 포함합니다. 소금은 혈압을 올리고 아질산염은 단백질과 결합해 혈관 벽을 손상시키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작은 한 조각을 먹을 때마다 혈관은 더 큰 부담을 받게 되고 이것이 일 년에 수백 번 반복되면 동맥경화는 훨씬 빨리 진행됩니다. 두 번째는 튀김류입니다. 치킨, 감자튀김, 돈가스 등 어떤 튀김이든 공통점이 있습니다. 기름을 고온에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기름은 반복적으로 가열될수록 분자가 변형되어 나쁜 지방이 됩니다. 이 지방은 혈관벽의 접착제처럼 달라붙어 혈관을 좁고 딱딱하게 만듭니다. 많은 환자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어요라고 말하지만 문제는 횟수만이 아니라 사용된 기름의 질, 특히 재사용된 기름입니다. 세 번째는 당이 많은 음료입니다. 탄산음료, 가당과일 주스, 프럭토스 시럽이 들어간 음료 등이 그 예입니다. 이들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혈당이 급상승하면 혈관 벽이 강하게 자극을 받아 쉽게 손상됩니다. 마치 상처난 곳을 계속 문지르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높은 당 섭취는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키고 그 결과 중성지방을 포함한 혈중지방이 증가해 동맥경화를 가속화합니다. 네 번째는 짠 음식, 특히 국물 요리입니다. 한국인은 국, 찌개, 전골, 김치 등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국물에는 소금이 매우 많습니다.
소금이 많아지면 혈압이 크게 상승하는데 높은 혈압은 벽에 강한 물줄기를 지속적으로 때리는 것과 같습니다. 벽은 점점 마모되고 미세한 균열이 생깁니다. 혈관도 마찬가지로 손상되고 플라크는 더욱 빠르게 쌓입니다. 이 네 가지 식품군을 완전히 끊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증상들이 이미 나타나고 있다면 가능한 한 줄여야 합니다. 혈관은 휴식이 필요하고 해로운 요소가 매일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는 회복될 수 없습니다. 환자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그럼 원장님, 혈관을 깨끗하게 하려면 무엇을 먹어야 하나요? 저는 항상 말합니다. 우리 몸에는 매우 강력한 자연의 조력자가 있다고, 과학적으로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노화를 늦춰주는 다섯 가지 과일이 있습니다. 비싼 것도 아니고 구하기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아주 익숙한 과일들이지만 사람들은 그 진정한 힘을 잘 모를 뿐입니다. 이제 그 다섯 가지 과일이 무엇인지, 왜 혈관에 좋은지, 그리고 최대의 효과를 얻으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환자들이 혈관을 더 깨끗하게 하고 막힌 위험을 줄이려면 무엇을 먹어야 하나요? 라고 물으면 저는 언제나 자연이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보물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비싼 영양제도 아니고 신기한 건강 보조식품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대단치 않게 여기는 과일들입니다. 하지만 이 과일들이 뇌혈관에 미치는 효과는 많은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이 과일들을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 염증이 뚜렷하게 줄고 혈중 지방이 개선되며 몸 전체의 반응이 놀라울 정도로 좋아지는 환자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제가 항상 환자들에게 우선순위로 추천하는 과일은 다섯 가지입니다. 맛있어서도 광고가 많아서도 아닙니다. 이 과일들이 혈관계, 특히 뇌혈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입증한 연구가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제대로 먹으면 이 과일들은 혈관벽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을 줄이며 작은 플라크를 녹이는데 도움을 주고 혈류를 맑고 가벼운 개울물처럼 흐르게 해줍니다. 제가 가장 먼저 언급하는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특유의 보라빛 푸른빛은 안토시아닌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몸속에서 청소부처럼 움직이며 염증을 일으키는 분자들을 중화합니다. 이 염증 분자들이 바로 혈관벽을 거칠게 만들고 플라크가 붙기 쉽게 만드는 범인입니다. 환자들이 블루베리를 몇 주간 꾸준히 먹으면 아침에 머리가 좀 덜 무겁고 잠이 더 깊어지고 손발 저림도 줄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몇몇 연구는 블루베리가 단기 기억력을 포함한 뇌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보고합니다.
이는 중년층이 가장 관심을 갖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아직도 아보카도를 매일 먹는 것이 낯선 한국인이 많지만 혈관벽을 위한 최고의 식품 중 하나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이 매우 풍부한데 이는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올리며 혈액을 더 부드럽게 흐르게 합니다. 제가 치료한 오십오 세 남성 환자는 엘디엘 수치가 꽤 높았지만 아침 식사에 매일 반 개의 아보카도를 추가한 뒤 두 달 후 검사에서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아보카도에는 루테인도 들어있는데 이것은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아보카도를 먹은 환자들은 업무 시작 시 머리가 훨씬 맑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이건 제가 모든 사람에게 매일 먹으라고 하는 과일입니다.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특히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혈관벽이 염증을 겪으면 더 쉽게 손상되고 플라크가 들러붙기 쉬워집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약간의 올리브유와 함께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다섯 배나 증가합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환자들은 피부가 더 좋아졌다고도 말합니다. 부수적인 효과지만 꽤나 매력적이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혈관을 더 유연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에서 흡수되기 전에 나쁜 콜레스테롤을 붙잡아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매우 강력한 천연 항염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영양성분 대부분이 껍질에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어머니는 사과를 아주 깨끗하게 씻고 껍질째 잘라주셨습니다. 어머니는 과학적 이유를 몰랐지만 오히려 가장 좋은 선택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껍질째 먹으라고 항상 조언합니다. 하루 한 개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은 괜한 말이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과일은 많은 환자들이 들으면 놀라는 석류입니다. 석류에는 푸니칼라긴이라는 과일 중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은 염증을 줄일 뿐만 아니라 혈관 안에 작은 플라크를 분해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석류 주스를 몇 달간 꾸준히 마신 사람들은 경동맥의 혈류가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저는 중년 환자들에게 오후에 무가당 석류즙 반 잔을 권하는데 결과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머리 무거운 느낌이 줄고 잠도 깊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어떤 과일을 먹는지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많은 환자들은 과일 자주 먹는데 왜 효과가 없을까요? 라고 말합니다. 제가 어떤 방식으로 먹는지 물어보면 대부분 빈속에 먹거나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습니다. 과일에는 천연당이 있기 때문에 빈속에 먹으면 혈당이 너무 빨리 올라가 혈관벽에 부담을 줍니다. 이건 우리가 원하는 효과와 정반대입니다. 정확한 양은 하루 이백 그램 정도 작은 한 줌 분량이면 충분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한 시간 혈당이 안정된 시점입니다. 그리고 먹을 때는 꼭 천천히 잘 씹어야 소화 효소가 제대로 작동합니다. 토마토는 가능한 한 가볍게 익혀서 좋은 오일과 함께, 석류는 백 퍼센트 무가당, 사과는 껍질까지 깨끗이 씻어서, 아보카도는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저는 이 방법만으로 불과 한 달 만에 변화가 생긴 환자들을 많이 봤습니다. 오십이 세 여성 환자는 교육계에 종사하며 항상 피곤하고 손이 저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와 사과를 매일 먹고 오후에는 석류즙 반 잔을 마신 뒤 아침에 머리가 훨씬 맑아졌다고 했습니다. 다른 한 남성 환자는 약을 추가하지 않았는데도 혈압이 조금 내려갔다고 말했습니다. 저를 가장 감동시킨 건 검사 수치가 아니라 제가 제 몸을 위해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말하며 보여준 그들의 자신감 있는 눈빛입니다. 어떤 약보다도 스스로 만든 건강한 습관이 주는 힘은 더 강합니다. 물론 과일이 약이나 필요한 치료를 완전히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과일은 몸의 회복력을 높이고 혈관의 부담을 줄여주는 중요한 기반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합니다. 뇌졸중을 예방하고 싶다면 매일 먹는 것부터 바꿔라. 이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제가 실제로 이 원칙들을 지키면서 인생을 완전히 바꾼 한 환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당신이 뇌혈관을 지키는 여정에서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제가 만났던 환자들 중에서 지금도 유독 또렷하게 기억나는 분이 한 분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박정호. 육십일 세 정도였고 인천 외곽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시던 분입니다. 가족을 위해 평생 일만 해온 전형적인 한국 중년 남성의 모습이었죠. 스스로에게는 휴식을 거의 허락하지 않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처음 진료실에 들어왔을 때 그는 예의 바른 미소를 지으려고 애썼지만 그 얼굴 깊숙이 새겨진 피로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는 약 두 달 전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조금 무겁고 오른손이 몇 초간 저린다고 했습니다. 차가운 날씨 탓이거나 늦게 자서 생긴 현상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주일 전 저녁 식사 후 자리에서 일어서던 순간 순간적인 어지러움을 느껴 의자를 붙잡아야 했습니다. 그 순간이 너무 불안해 그날 밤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했고 다음날 아침 아내가 강하게 권해 결국 저를 찾아온 것이었죠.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바로 뇌혈관 협착을 의심했습니다. 경동맥 초음파와 뇌 영상 촬영을 시행했습니다. 결과는 그의 예상보다 더 심각했습니다. 꽤 큰 동맥경화 반점이 발견되었고 혈관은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 좁아져 있었습니다. 그가 가장 놀란 것은 통증이 전혀 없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것이 바로 이 병의 위험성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혈관은 통증으로 경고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아주 서서히 약해지고 좁아지다가 어느 순간 뇌졸중 바로 직전까지 버팁니다. 그때 그의 눈빛에는 걱정과 후회가 동시에 떠올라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좀 더 일찍 검사를 받았어야 했는데요. 저는 그의 어깨에 손을 얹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건 늦었느냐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몸은 두 번째 기회를 줍니다. 우리가 그것을 붙잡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의 식습관부터 점검했습니다. 그는 꽤 짜게 먹는 편이었습니다. 진한 김치, 짠 국물, 그리고 일주일에 여러 번 먹는 라면. 아침은 대충 커피 한 잔으로 때우고 오후엔 피곤할 때 에너지 음료를 마셨습니다. 저녁에는 피곤해서 과일을 먹을 생각도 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의 모든 이야기를 들은 저는 왜 혈관이 위험한 상태인지 금방 이해했습니다. 저는 아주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계획을 그에게 건넸습니다. 소금 섭취를 천천히 줄이고 튀김을 최대한 피하고 과일을 제대로 먹는 것 그에게 말했습니다. 하루에 조금씩이면 충분합니다. 아침엔 사과 반 개, 오후엔 블루베리 한 줌, 저녁엔 석류즙, 그리고 식전에는 토마토 하나와 샐러드. 많이 먹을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혈관은 갑작스러운 변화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반복을 필요로 합니다. 일주일 후 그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식습관을 바꾸는 것이 생각보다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짜고 기름진 음식이 너무 당긴다고요. 하지만 놀라운 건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그가 가져갈 수 있게 저염식 점심을 싸주기 시작했고, 손녀는 매일 오후 할아버지 블루베리 드세요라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는 그 작은 응원이 자신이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는 느낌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한 달 후 다시 진료실에 들어온 그는 앉자마자 말했습니다. 아침에 머리가 훨씬 맑아요. 그리고 손저림이 진짜 줄었어요. 저는 그를 보며 확실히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얼굴빛이 좋아졌고 눈매도 부드러워졌습니다. 측정한 혈압은 처음보다 안정적이었습니다. 물론 혈관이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니지만 몸이 긍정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한 건 확실했습니다. 세 달 후 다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의 동맥경화 반점은 사라지지 않았지만 더 이상 커지지 않았습니다. 더 중요한 건 주변의 작은 혈관들이 더 활성화되어 혈류를 보완해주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저는 이것이 매우 좋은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잠시 말이 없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주 위험한 걸 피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을 가장 울린 건 그 다음 이야기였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내와 함께 사과를 자르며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두 달 전엔 우리 손주가 크는 걸 끝까지 못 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 그 말을 들은 아내는 눈물을 흘렸고 그는 아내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 몸이 보내는 말을 무시하지 않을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습관을 바꾼다는 건 단순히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책임이라는 거요. 제가 박정우 씨의 이야기를 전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절대 늦지 않았다는 것을 당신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다면, 손발이 가끔 저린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부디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마세요. 그것은 혈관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에 귀 기울이면 누구든 상황을 바꿀 수 있습니다. 가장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식사에서 소금을 조금 줄이고 튀김을 덜 먹고 올바른 과일을 올바른 방법으로 먹고 충분히 자고 매일 가볍게 걷고 이 작은 행동들이 쌓여 당신의 몸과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혈관은 몸의 생명길입니다. 그 길이 깨끗하고 넓게 열려 있어야 몸도 건강하고 머리도 맑고 삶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진심을 담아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시간은 매우 소중하고 저는 그 시간을 존중합니다. 제가 전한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어떤 주제를 더 다뤄드리면 좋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팔로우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 여정을 언제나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부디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때로는 단 한 개의 영상이 누군가를 큰 위험에서 구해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최우진입니다. 당신의 건강과 평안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매일 아침 가벼운 몸과 맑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